이오의 현장스케치 정원친구 이오.
정원지구 써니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드디어 저희가 원형 sunken garden에 배를 만들고 있습니다.
우와, 벌써 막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.
와, 장난 아니죠.
네.
목선을 만들었는데 오늘 이 영상은 이 목선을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설명할 거고, 이 목선이 이 현장 전체에서 어떻게 중요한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보여지는 거는 사실 다 목재이긴 한데 그 안에다가 뼈대는 뭘로 만들었죠?
네. 철제로 만들었습니다.
철제로. 지금 영상 나가는 것처럼 철제로 기본 뼈대를 만들었습니다. 근데 철제 만들 때 철을 이렇게 쉬기가 사실은 용이치 않아요.
어렵죠.
그래서 철제는 직선으로 하고 대신 나머지 곡선은 목재로 대패질을 해서, 어제 양손으로 이렇게 대패질하는 거 보셨죠?
아, 나무로 모양을 만들었네요. 네. 맞아요. 봤어요.
그런 대패도 있어요, 이게 대패가.
아, 그러니까요.
그래서 배가 생동감 있게 지금 뭔가 바다를 헤치고 나가는 느낌을 더 생생하고 내고 있도록 목재로 만들고 있습니다.
네. 네.
모래놀이터라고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아이템이 들어갑니다.
맞아요. 모래 놀이터라 해서 단순하게 모래 놀이만 하는 게 아니에요.
그렇죠. 아니고 앞에 부분에 여기에죠.
일단 앞부분에는 장난감을 놓을 수 있는 함을 제작을 하고요.
아, 함, 장난감 함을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네,
네. 그 안에 이제 장난감을 넣고 하는 거고, 뒤에는 이제 데크를 아랫부분에 깔아가지고 위에 등받이를 할 수 있게끔.
깔아서, 오, 약간 살짝, 아, 네, 네, 네,
네. 등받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테라스를 한번 만들어 보고, 가운데 이제 모래놀이터에서, 네, 모래놀이터가 있고, 네.
모래놀이터가 이렇게 되겠죠. 여기서 하나 지금 아직까지는 빠져 있는 게 하나 있죠. 여기 뭐 세울 거죠, 저희가? 돛을 세우기 위해서 여기다가 양쪽에서 목재 기둥이 두 개가 올라옵니다.
아, 그렇죠. 돛을 세울 거죠. 네.
그것도 지금 생각은 그 목재를 약간 깎아가지고 약간 예술적으로 보이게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양쪽에서 올라오고 그 사이에서 뭐가 오죠? 돛이 이렇게 천이 이렇게 요런 모양으로 만들어서 약간 애들이 놀 때 그늘이 될 수 있도록, 그늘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해서 하고, 사실은 이 돛을 되게 컬러풀하게 지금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하고요.
내려오죠. 네. 네.
그 다음에 사실 여기 되게 중요한 거 우리가 얘기를 안 했는데, 자, 이 아래쪽이 뭐라 그랬죠, 우리가?
모래바닥입니다.
모래예요. 모래인데 두 가지 되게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, 자, 여기 주변에 고양이가 많더라고.
네.
고양이가 모래를 좋아해요? 어때요?
좋아하죠.
아주 좋아해요.
땅을 파서 이제,
그 자칫 잘못하면 고양이들의 화장실이 될 수 있단 말이지.
그렇죠. 큰일을 봐야죠.
그래서 전체적으로 저희가 그 천을 이렇게 덮어서, 평상시에는 아이들이 안 쓸 때는 천을 덮어서 깨끗한 모래놀이터가 하겠다는 게 있고, 배를 놓고 저희가 모래로 채우는데 비가 왔을 때 여기가 물이 차일 거란 말이에요.
네.
이거 해결해야 되지 않겠나요?
그렇죠.
어떻게 해결하실래요?
아, 여 안에 배수관을 넣을 거예요.
네. 그 어떤 배수관?
유공관.
유공관을 넣을 거죠.
네, 유공관을 묻어가지고 모래에서 이제 물이 쫙 빠질 수 있게끔.
물이 빠질 수 있도록 하겠죠. 물론 덮어도 놓기도 하겠지만, 그래서 여기서 배관을 저희가 땅을 파서 옆에 지금 집수정이 하나 있거든요.
네.
저 집수정이랑 연결을 해서 언제나 모래가 조금 뽀송뽀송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좀 건강한 모래를 만들어 줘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면 이 높이를 어느 정도로 맞출까 고민을 했었어요.
아, 처음에 고민할 때, 예.
네. 근데 일단 3세부터 이제 이용을 해야 되니까 좀 너무 높으면 안 돼요.
그렇지.
그래서 들어가야 될 부분에는 한 이 정도, 한 300 정도?
네네. 네네. 300 정도?
네, 높이를 300 정도 잡았고요.
네.
아이들이 흙을 팔 때 한 4세에서 5세 정도가 30cm 정도를 팔 수가 없대요.
네. 네, 네.
아, 그럼 모래를 한 20cm 정도 채우고 이 바닥은 뚫려 있으니 100cm를 더 파가지고 딱 30cm를 만들면 딱 괜찮겠다라는 의견이 나왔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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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자, 목선이긴 한데 여기 원래는 이렇게 짜리고 돼 있었는데 우리 전문가께서 이러면 반칙이다.
그렇죠.
먼저 제일 너무 재미없어진다.
이러면 그냥 단순해진다. 그렇죠.
그래서 우리 전문가들 역시 명연주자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지금 라인 하나 그어놨습니다. 이게 무슨 라인이죠?
배 끝부분에 이제 아트를 할 장식 날개.
네. 날개를 달아줘서 조금 더 굴리고 있습니다.
날개입니다. <laughs> 네.
이런 하나하나의 차이들이 사실은 모여져서 현장의 작품이 될 수 있도록, 예술적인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더해지는 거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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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자, 드디어 배가 내려왔습니다. 자, 모래놀이터에 배를 만들어서 저희가 놨는데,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상당히 중요한 작업이 하나 있습니다. 비가 많이 내리면 이 모래에 물이 어디로 갈까요? 문제가 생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해결했냐면, 여기 보시면 유공관을 저희가 하나 묻어놨습니다. 유공관을 이렇게 묻어놨어요. 묻어놔서 이 유공관이 어디까지 따라가냐면 쭉 따라가서 저쪽에 있는 집수정까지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점에서는 유공관을 저희가 묻은 다음에 부직포로 감쌉니다. 그러면 비가 오더라도 모래는 이 안으로 안 들어가고 물만 이 유공관을 따라서 집수정으로 가게끔 돼 있죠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모래놀이터 목선에다가 뭔가 재미있는 아이템을 하나 지금 넣어주고 싶어서 이오가 장난을 좀 치고 있습니다. 이오가 요즘에 슈베르트 루트로노를 너무 많이 사랑하고 듣고 있는데, 그 노래를 들으면서 지금 영상 나가는 것처럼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저쪽은 전반부의 음악이고 이쪽은 후반부의 음악입니다. 약간 이 모양은 뭐냐면 바다가 약간 출렁이는 모양이기도 하고, 또 한 가지는 그 배 선착장 가면 배를 이렇게 정박할 때 묶는 끈이 있잖아요. 그 끈이 막 지금 옆에 놓여진 것처럼 그런 모양이고, 우리 아이가 계속 클 때마다 그때 이오 삼촌이 루트로노 듣고서 이걸 그렸대 라고 하면 이 목선 안에 음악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계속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재미난 작업이 될 것 같고요. 아까 여기 애기 엄마랑 제가 얘기를 했는데, 언젠가는 기회가 되면 내년에 여기에다가 빨주노초 파남보를 그림 물감을 가지고 채연이랑 같이 제가 그려보려고 해요. 온 가족이랑 저랑 같이. 그래서 여기다가 색감을 넣으면 더 예쁘지 않겠나 내가 생각하고 있고요. 그럼 제가 목선 앞뒤로 돼 있는 요 기계를 통해서 한번 제가 이거를 파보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